네, 아시겠지만 현대차 코나에 또 화재가 났어요. 지난번에 화재가 난 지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또 난 거거든요. 이거 계속 나는데 원인이 뭔지 심증만 있고 확신이 없어서 이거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저는 뭐 사실 어지간하면 문제점보다는 좀 해결책 이런 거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뭐 굳이 다른 분이 다 언급하신 거 또 언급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차피 다 아는 사실을 뭐 재탕 삼탕 하는 게 아, 아, 하긴 뭐 저, 저야 조야, 조회수 늘, 늘어나서 좋긴 한가? 여튼 그거 재탕 삼탕 아니잖아. 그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비난하고 이런 거는 사실 제 체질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누구하고 싸우고 이런 거 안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거는 좀 심각한 문제고, 그리고 해결책이 꼭 나와야 될 것 같은 부분인 것 같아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이상하게 검색해보면 기사가 아니 있, 있었는데 없어.
없어요?
<laughs> 아니 원래 없어. 그냥 없어 아니고, 예, 있었는데 없어. 이상하게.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laughs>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여기 화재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 화재 이력 첫 번째, 현대차 울산 제일 공장에서 있었다고 하고요. 생산라인에서 화재가 났다고 하네요. 두 번째, 역시 현대차 울산 제일 공장에서 났고요. 이것도 생산라인에서 났다고 합니다. 팔월달. 세 번째, 캐나다의 칠월 이십육일. 어, 제 생일이네요. 차고에서 어, 충전 중이지 않은 상태인데 완전 충전된 상태에서 차고에 있다가 폭발했다고 하고요. 네 번째, 강원도 강릉시에서 있었는데 칠월 이십팔일 충전 중이라고 하고요. 부천시 팔월 구일, 세종시 팔월 십삼일, 일곱 번째 오스트리아 구월 십칠일. 구월달은 뭐 좀 시원하긴 한데 주행 중에 사고가 났다고 해요. 대구시 오월달, 대구시 팔월달, 전북 팔월달. 네, 이런 식으로 팔월에 집중적으로 나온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아시다시피 또 화재가 났죠. 요번에 화재 어떤 내용인가 보면요. 여기 글 올리신 분이 팔월 이십사일 월요일, 잠깐만, 이십사일이면 언제야? 아니, 엊그제잖아. 엊그저께 여섯 시 사십오 분경에 차량 뒷바퀴 바로 앞부분 하단에서 흰 연기가 나더니 화재가 나서 차량이 전소되었습니다. 경찰하고 소방서에서 어젯밤 화재 진압 후에 오늘 아침에 화재 감식을 끝낸 상태. 보험사도 감식할 때 다녀갔습니다. 현대차 고객센터는 일 대일 문의밖에 글 쓰는 곳이 없던데 여기다 화재 신고를 해야 되나요? <laughs> 진짜. 아니, 지금 차가 불이 났는데 그것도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정차된 차가 불이 났는데 이거를 고객센터에 일 대일 문의 글쓰기로 문의를 해야 되나요? <laughs> 제 생각엔 이게 코나 화재 이런 식으로 나면 현대차에서 뛰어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 그렇습니다. 이거 검색 한번 해볼까요? 이거 검색하면 나오나요? 기사가? 왜 안 나오지? 현대차가 이런 거 굳이 기사 삭제 안 하지 않나? 기사를 굳이 내려달라고 할 이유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다른 문제들 많은데 왜 이 차만? 배터리 납품한 엘지가 이걸 좀 이게 부탁을 하나요?
저 모르겠습니다. 전혀 모르겠어요. 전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기사가 없다. 왜 없는지 모르겠다. 이런 상태고요. 뭐 사실 화재 날 수 있죠. 가끔 날 수 있어요. 가솔린차도 화재 나고 디젤차도 화재 나고 뭐 많이 나잖아요. 코나는 그런데 지난 이 년 동안 열 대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드러난 것만 열 대예요. 지금 이 소비자 같으면 이걸 인터넷에 올렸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이 소비자께서 그냥 현대차의 영업사원한테 전화했더니 영업사원이 잘 수습해서 해결했어. 그러면 이게 인터넷에 올라올 일도 없고 우리가 이걸 확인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온 게 열 건입니다. 이 뒤에 훨씬 더 많은 건수가 있다고 봐야 돼요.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는 당연히 테슬라 모델 쓰리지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는 코나 이브이입니다. 코나 일렉트릭은 코나 가솔린이나 디젤에 비해서 조금 감가가 큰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초기에 보조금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중고차 가격 한번 볼까요? 가격이 전기차하고 가솔린차하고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네요. 오백만 원 차이도 안 나요. 이럴 거면 전기차 사지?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다 보니까 뭐 사건 사고도 많습니다. 작년 여름에 화재 난 걸 한번 볼까요? 제가 현대 코나 전기차 화재는 진행 중, 더 심각해지기 전에 해결해야 라고 썼네요. <laughs> 그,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 아직도, 아직도 이래요. 어, 이때도 이런 얘기를 했군요. 이게 한 번의 사고가 아니고 또 사고가 났고 또 사고가 났다. 또 화재 날 거다. 그러니까 빨리 해결해야 된다. 이 내용이었군요. 여기 보면은 뭐 당연히 캐나다 얘기 있고요. 어, 캐나다는 아예 여기 차고에 지붕이 날라갔어. 여기 사람이 없었으니 망정이지 사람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작년에도 제가 팔월 달에 이 영상을 찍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월 달에 한 두 건이 연달아서 나니까 제가 이 영상을 찍었던 거고요. 지금도 팔월이잖아요. 두 건이 연달아서 났다는 거. 여름철에 이런 사고가 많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적어도 겨울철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런 사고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 드러난 걸로 봤을 때 말이죠. 그럼 화재가 나는 이유는 뭘까? 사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차에서 뭐 무슨 박스를 밟고서 화재 난다는 것도 있잖아요. 사실 고속도로에서 박스 밟으면 화재가 나냐? 그게 말이 되냐? 하시는데 한 해에 오십 건이라고 합니다. 적지 않죠. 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확률이 제로는 아닌 거죠. 자, 그래요. 그럼 코나에서 어떤 식으로 화재가 발생했는가? 요것도 많이들 봤습니다. 많이 봤는데 기존에 사고 난 사진을 보면 아니면 이 증언을 보면 다들 뒷바퀴 쪽에서 불이 났다고 해요. 그리고 불을 끌 때도 소방관이 와서 어떻게 불을 끄냐면 뒤쪽 트렁크를 열고 거기에 배터리 팩을 열고 거기다가 소화, 소화액을 집어넣는데요.
그냥 원인은 대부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그냥 배터리인 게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나머지 다른 부분에서 불이 난 사건은 지금까지는 없습니다. 여기 노조가 내놓은 노조 소식지도 보면요, 어떤 식으로 화재가 났는가 이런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코나 전기차 달리는 시한폭탄 물음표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소식지에만 두 번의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제조 중에. 그래서 원인은 여기에 부동액 과다주입이라고 써 있어요. 부동액이 과다주입됐다. 그리고 사측이 제대로 답변 못했고 화재 원인도 명확하게 확인하지 못했고 근본 대책 수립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여튼 많은 소비자들이 원인으로 뽑고 있는 게 바로 이 부동액입니다. 리튬이라고 아세요? 우리가 이 전지를 리튬이온 전지라고 하잖아요. 리튬은 물하고 아주 상극입니다. 리튬을 놓고 거기다 물을 뿌리면 바로 폭발적으로 불이 빡 붙습니다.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는 아주 밀봉이 잘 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이 배터리가 열에 또 아주 취약합니다. 이게 저희가 어저께 시승하다가 이렇게 부풀어 오른 배터리인데요. 이게 부풀어 올라서 이제 카메라에 들어가지도 않아. 이게 뻥 터질 것 같습니다. 실제 전기차에는 특히 테슬라 같으면 이런 일팔육오공 배터리가 칠천 개 들어가는데 칠천 개가 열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폭발합니다. 불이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불 붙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다 냉각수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상하죠? 이 리튬이라는 물질은 물이 조금이라도 닿으면 불이 붙는데 이걸 식히기 위해서 또 물을 써야 된다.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냉각수를 안 씁니다. 냉각수가 아니라 냉각액을 써요. 보통 우리의 냉각수라고 하면 에틸렌 글리콜이라고 하는 알코올계 이런 것과 물을 섞어서 같이 사용하는데, 그렇게 되면 전기가 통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사이에 혹시라도 누전이 일어나지 않을까 해서 요즘은 냉각수에 에틸렌 글리콜계를 쓰는 경우가 별로 없고요. 어, 요 사이에 냉각 부동액을 집어넣게 되는데, 첫 번째 경고가 있습니다. 물하고 절대로 섞으면 안 된다. 물이 조금 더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경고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 냉각수를 절대 넣으면 안 된다라는 경고가 계속 여러 번 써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액은 화재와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이죠. 절연 냉각수를 납품하는 업체에서 이런 홈페이지를 띄워놨습니다. 뭐라고 띄워놨냐면, 여기 일반 냉각수를 이용해서 전기가 통하면 냉각수가 부글부글 끓는 걸 보여줘요. 불이 날 확률이 높아진다고 <laughs> 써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전기차 전용 냉각수를 사용하면 전기가 절연되기 때문에 같이 전기 플러그를 넣어도 스파크가 생기지 않고 뭐 테스트가 끝나도 정상적인 상태 그대로라는 거죠. 애초에 냉각수가 이런 전극을 건드리거나 아니면 냉각수가 여기 새어나와서는 안 되겠지만, 만에 하나 냉각수가 새어나오게 되면 차가 노후되거나 이런 이유로, 아니면 뭐 열을 엄청나게 받는다거나 이 여름철에 열을 너무 많이 받아서 뭔가가 새나오게 되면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라고 이 냉각수 제조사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현대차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을까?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코나는 냉각수를 변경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변경됐냐면, 기존에는 이런 초록색 냉각수였던 것이 이제 파란색 냉각수로 바뀌었어요. 니로도 마찬가지로 바뀌었습니다. 기존 냉각수에 비해서 훨씬 비싼데도 불구하고 이 절연 냉각수로 굳이 다 바꾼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왜 돈을 더 들여서? 기존 차도 충분히 안전하다면 뭐하러 굳이 새로운 냉각수로 바꿀까요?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 이유는 없어 그냥.
현대차가 직접 주최한 전기차 안전교육이라는 행사가 있었는데요. 내용을 보면요, 현대차가 내놓은 자료예요. 전기차 전용 냉각수가 적용되므로 다른 부동액이나 물의 보충은 차량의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써 있어요. 기존 냉각수를 절대 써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그렇게 되면 기존의 전기차를 사용하고 있던, 기존 코나를 타던 분들은 그러면 뭐가 되는 건가요? 그분들은 어, 써서는 안 되는 냉각수를 쓴 채로 계속 차를 운행해야 되는 건가? 불안한 생각이 좀 듭니다. 동호회나 이런 데서 보면 실제로 kona electric 운전자들이 이 배터리를 끝까지 충전하는 게 아니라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 화재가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아, 이게 뭡니까? 이게 운전자가 불안해서 다 충전하지 못한다는 거, 과연 이게 말이 되는 일인가 싶기도 해요. 배터리는 그렇게 좀 취약한 면이 있어요. 일단 뭐 부동액 같은 거에도 취약하고, 그리고 바닥면에서 뚫고 들어와도 그것 때문에도 화재가 날 수 있어요. 테슬라는 그래서 바닥에 티타늄으로 이렇게 덮개를 만들기도 하고. 아니 뭐 물론 전기차만 불나는 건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혹시 전기차, 어우, 전기차 위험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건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전기차보다 가솔린차가 불이 더 많이 나거든요. 이게 뉴스에 안 나와서 그렇지, 뉴스에 안 나오는 전기차 화재도 엄청 많을 거고요. 그리고 뉴스에 안 나오는 가솔린차 화재, 그리고 디젤차 화재도 어마어마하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닥에 뭔가 이렇게 뚫고 들어와, 쇠파이프가 뚫고 들어오는데 연료통을 뚫고 들어와, 그럼 바로 불납니다. 가솔린이라고 뭐 더 안전하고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냉각수 교체한 차에서는 불이 난 게 아직은 없습니다. 이 열 건 중엔 없어요. 그게 냉각수가 새로운 거라서 불이 정말 안 난 건지, 아니면 냉각수가 새로운 차는 연식이 얼마 안 됐잖아요. 그 노후화되지 않아서 불이 안 난 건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아직 명확하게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 적어도 냉각수 교체한 차들은 그렇게까지 이슈되는 차는 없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돼요. 현대차도 그렇고 많은 메이커들이 이 제품을 산포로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화재가 나면 어, 화재가 났네, 와 큰일 났다, 어떻게든 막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전체 중에 화재 건수는 몇 건이야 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화재 건수가 전체의 몇 퍼센트나 될까? 라는 건데, 지금 코나가 십만 대 팔았잖아요. 그럼 화재 확률을 따지면 영 점 영일 정도예요. 산포로 봤을 때 그 정도는 무시하고 가도 될까? 라는 그 유혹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숫자예요. 화재 건수에 있어서는 너무 큰 겁니다. 너무 큰 화재 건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걸 삼 퍼센트로 그냥 넘어가서는 절대로 안 되는 사안이고요. 반드시 어떻게든 해결을 하셔야 되는 사안입니다. 엘지도 이걸 내 일이 아니다, 남의 일이다 라고 생각할 게 아니고 엘지화학도 이거 반드시 이거 해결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코나 이브이에서는 화재가 발생하고 니로 이브이에서는 화재가 발생 안 하거든요. 니로 이브이는 에스케이 배터리가 들어가고 코나 이브이는 엘지 배터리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코나 ev 화재 엘지 배터리랑 완전히 무관하다고 생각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뭐 제 생각이 아니라 그냥 이쪽엔 화재가 나고 저쪽은 화재가 안 나. 뭐가 달라 둘이? 배터리가 다르네? 공급사가 다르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배터리 제조사들도 할 얘기가 있습니다. 일단 비엠에스는 자신들이 만드는 게 아니니까. 우린 배터리 팩을 납품하는 거고 배터리 셀을 납품하는 건데, 그 셀을 납품하고 나서 그걸 어떻게 다루는지는 제조사가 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도 해요. 전기차의 주행 거리를 늘리려면 전비를 높이는 방법도 있지만 이 배터리를 끝까지 사용하게 만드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배터리의 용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꽉 채울 수 있다면 실제로 안전한 범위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 어떤 배터리는 구십 퍼센트까지, 어떤 배터리는 구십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충전을 하는 거죠. 다 쓸 때도 이 배터리를 끝까지 영까지 쓰는 경우는 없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영까지 쓰면 그냥 버려야 돼요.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는 영까지 다 방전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스마트폰 같은 거 보시면 스마트폰이 배터리가 다 없는데 이상하게 누르면 화면이 나오잖아요. 배터리 없음이란 그래픽이 나오잖아요. 뭐야 이게, 왜 배터리가 남아있는데 왜 얘가 꺼지는 거야? 이 배터리가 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에서 꺼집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이 배터리가 완전 방전되는 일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셀을 좀 가혹하게 사용하는 비엠에스가 있으면 그런 배터리의 화재 확률이라든지 문제 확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셀 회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자동차 회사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회사가 함께 헤쳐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o mocar mocar mo mocar mocar.